개발자라는 직업 자체가 항상 더 좋은 방식이나 효율을 따지면서 잔머리도 많이 쓰는 직업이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두뇌를 쓰는 분야에 관심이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멘사 같은 것에도 관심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고, 더불어 멘사 시험이 이 년 만에 재개되었다고 해서 제가 멘사 테스트를 한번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사는 테스트를 거쳐서 아이큐 결과가 상위 이 퍼센트 안에 속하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테스트 방식입니다. 보편적으로 아이큐 테스트는 웩슬러라고 해서 다양한 분야를 종합평가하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멘사의 경우에는 언어, 학력, 문화, 배경 등 개인적인 변수를 제거하기 위해 웩슬러가 아니라 에프알티 도형 추리 방식을 사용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문제가 도형 추리 문제만 나옵니다. 물론 에프알티 도형 추리와 웩슬러의 상관관계가 높다고 하니까 멘사 테스트를 잘 본 사람이라면 웩슬러 평가도 잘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 멘사의 테스트는 학습과 연습으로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다고 느껴집니다. 선천적인 아이큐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멘사 테스트의 합격률은 높은 편입니다. 물론 합격할 자신이 있는 사람만 신청하기 때문도 있겠지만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많이 풀수록 노하우가 생겨서 이 멘사 테스트는 충분히 후천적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멘사 테스트가 진짜 아이큐가 맞냐에 대해서는 항상 논쟁이 있었는데, 근데 개인적 관점에서의 생각은 문제가 이렇게 쉬운데 이게 정말 아이큐를 측정할 변별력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아, 그래서 제 결과는 일단 합격을 했고요. 보통 멘사 테스트 결과지는 세 가지 방식으로 나옵니다. 불합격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이큐랑 백분위만 알려주고 멘사에 가입할 수는 없습니다. 합격을 하면 두 가지 등급으로 나누어집니다. 상위 이 퍼센트냐 일 퍼센트냐로 나뉘는데 상위 일 퍼센트가 아이큐 백오십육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기존에는 최소값인 백오십육이 찍혀서 나왔었는데, 그런데 이번에 이 년 만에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시험 유형이나 여러 가지가 변경되었습니다. 결과지에서 백분위만 표시되고 아이큐 수치는 이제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합격을 했고 백분위 구십구 퍼센트라는 결과지와 정회원을 신청한 후에 멘사 회원증을 얻었습니다. 별다른 공부는 하지 않았는데 쉽게 합격했던 것은 솔직히 제가 개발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멘사의 문제 유형을 보면 여덟 개의 도형이 등장하고 아홉 번째 칸이 빈칸인데 이곳을 채워야 합니다. 나름의 규칙을 스스로 찾아서 정답을 골라내면 되죠. 근데 이게 규칙을 찾아서 다음번 도형을 추론하는 형태이다 보니까 제 눈에는 왠지 코드를 refactoring하는 것과 느낌이 비슷했습니다. 코드를 설계할 때 강아지, 고양이, 원숭이 클래스가 있으면 동물이라는 공통점을 찾아서 애니멀이라는 부모 클래스를 만드는 일을 하잖아요. 이런 작업들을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멘사 문제를 푸는데도 뭔가 널브러진 코드들이 있는데 여기서 공통점을 찾아서 refactoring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개발자분들이라면 상대적으로 조금 쉽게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멘사 시험을 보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시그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동아리 같은 건데 관심사가 비슷한 멘사 회원끼리 시그를 만들어서 소통을 하는 거죠.
그 중에서는 모여봐요 개발자의 숲, 줄여서 모개숲이라는 개발자 시그가 있습니다. 저는 이 멘사의 개발자 모임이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 개발자란 직업이 인맥이 생각보다 중요하기도 해서 그런 이유들로 멘사 시험을 봤던 겁니다. 아무튼 이 개발자 시그에도 들어갔는데 어, 진짜 카톡이 터질 것 같습니다. 살펴보니까 디스코드에서 에이아이 관련 스터디 같은 걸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시그에서나 멘사 자체에서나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더 궁금하신 분들은 테스트를 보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비싸긴 해요. 시험비랑 가입비랑 매년 회비까지 내면 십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사실 저도 이런저런 생각과 목표를 가지고 정회원이 되긴 했는데 막상 정모를 나가자니 모르는 사람들 천지인 곳에 혼자 나가기가 겁나서 돈만 쓰고 딱히 하는 게 없습니다. 쌉소네.